사람을 생각합니다. 우리의 무한한 창의성은 사람이 중심이라는 가치에서 출발합니다. 국내 보관함 분야 매출 및 기업 규모 일 위로 우뚝 선 새누. 우리는 노력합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다양한 공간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무인자동화솔루션 전문기업 새누. smart office 전용 보관함과 전기차 충전 시스템 등 신사업 분야에도 앞서 나갑니다. 무인자동화솔루션 전문기업 새누의 보관함 솔루션에는 철저한 사내 보안 관리를 위한 보안 물품 관리, 자재관리 보관함부터 저온 물품을 관리하는 냉장형 보관함, 휴대폰 충전형 보관함 등 특수 보관함까지 보관함 업계 일 위를 자랑하는 품질과 기업의 다양한 환경과 목적에 적합한 보관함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새누의 공간관리 솔루션은 우선 스터디 카페 운영 방식에 따른 맞춤 솔루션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키오스크는 물론 전원관리, 조명관리, 출입통제 등의 부가 기능까지. smart office, 공유오피스 솔루션은 효율적인 사내자원 관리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추가 인력 없는 간편 무인관리 시스템 운영과 관리자 프로그램을 통한 실시간 사용 현황 등 안전함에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새누의 주거 시스템은 어떨까요? 주차유도 및 원패스 시스템 제공과 전기차 충전 시스템, 무인 택배 시스템까지 생활의 솔루션 새누. 새누의 차양 시스템은 롤 블라인드, 커튼, 천창 에프티에스, 어닝 등 주거와 상업시설 모두에 적합한 차양 제품입니다. 또 원단 제품의 전자동 컨트롤과 중앙제어 시스템을 연동 가능하고 조작이 간편한 원격 제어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사용 목적에 최적화하고 이용자 편의를 더한 이것이 바로 새누의 기술입니다. 청년 친화 강소기업, 가족 친화 인증기업으로 누구나 일하고 싶은 회사로 보관함 업계 최다 특허 기술을 보유하며 혁신형 강소기업 하이서울 브랜드 선정, 기술혁신, 경영혁신 중소기업 인증, 기술사업 평가 등급 A등급으로 기술보증기금 스타벤처기업에 선정된 무인자동화솔루션 전문기업 새누.
이러한 기업 역량으로 공공기관 및 여러 기업과 끈끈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기업, 상생과 공존의 가치를 담습니다. 새누, 미래를 향합니다.